여기가 안양의 중심인 안양 중앙시장이 중앙시장. 모든 물건이 싸고 좋고 모든 사람들이 찾는 안양 경기도의 제일 유명한 재래시장 중앙시장. 이 안에는 먹거리, 뭐 입을거리, 뭐 잠자리부터 뭐 안 파는 게 없고 다 팔고 다 맛있고 워낙 유명.
안양중앙시장.
여기 찍어야 돼.
우와.
추석에 가져가야지.
이게 얼마네 언니?
뭐 뭐가 유명한 거 맛있는 거 멋있다.
이거 얼마야 이거?
논산이야, 논산.
논산 논산.
어디세요, 논산? 예전에 예전에 시장 나올 때 구경 좀 많이 했었다고.
아까 팔각정 빵이네요. 팔각, 그,
입에 제일 유명한 건 모시떡이 제일 유명하고, 또 내가 보니까 저 사장님하고 사장님 언니 동생이 제일 예쁘게 생겼네, 이 시장에서.
어디?
그리고 우리 동생이 발이 넓어. 총무에 여기 여기 이 시장 다 알아.
그럼
지금 이 체육회 총무 맡고 있어. 체육회 총무.
어쨌든 그 두 분의 좀 결혼하시고 볼 때마다 꼭 들려서 인사를 합니다.
아유, 네, 아유, 또 다음에도 꼭 한번 나오세요.
아, 이번에 내년 유월달에 나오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내가 회장을
아, 잠시만요.
제일 존경하고 사랑하는 교수님.
저, 잠시만요.
아이고,
아니, 나도 의정생활도 같이 했고 벌써 한 삼십 년을 같이 지내는데 내가 안양에서 제일 사랑하고 제일 존경하는 분.
아이고.
이재진 교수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늘 이제 추석을 이틀 삼 일 앞두고 이렇게 중앙시장에 나와왔더니 어, 모처럼 이렇게 막 활기가 돌고 상인들도 굉장히 바쁘게 손놀림을 하는 걸 보면서 이 명절처럼 이 시장이 전통시장 이렇게 늘 활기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대영 전 의장님을 여기 시장에서 우연히 만나서 늘 열심히 활동하시는 모습도 있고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나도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뵐 줄. 내가 우리 부의장님을, 우리 의회 부의장님도 하셨거든. 근데 부의장님은 너무 다방면으로 안양에 봉사를 너무 많이 하셔서, 그리고 너무 활동적이어서 뵙기가 힘들어. 근데 오늘 여기서 우연히 만났네.
이게 이거 진짜 각본에도 없는 일이 벌어졌네요.
아, 정말로. 그리고 아니, 우리 저기 부의장님, 나는 이제 교수님이라고 하지만 지금은 대학, 저 안양대학교 강의를 하시기 때문에 교수님이 하시는 일 이런 것들이 안양에서는 뭐든지 다 대박이야, 대박.
어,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또 함께 해주셔서 저 또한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또 행복할 일이면 함께 또 같이 힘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래, 우리 안양 시장, 시민, 시장을 찾는, 안양 중앙시장을 찾는 모든 시민들이 행복하고 즐겁고 명절도 정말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고, 우리 특히 선생님은 좋은 일 가득하시고 행복하고 조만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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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가지고 가시고, 예, 어, 무겁게 들고 가셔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뭐 아는 사람도 많고 만나는 사람도 많아서 가능하면, 가능하면 여기까지 안 들어오려고 그래요. 두 개? 왜? 두 개만 샀어. 십자로. 정말 맛있어요?
응. 음.
먹어봐, 우리 저 감독님.
같이 가.
나쁜 놈이죠.
예, 오셔봐요. 고구마도요. 오셔봐. 열 개, 아홉 개, 열 개 드립니다.
가자고요, 금방.
예,
음.